안녕하세요. 진담성형외과 김용현 대표원장입니다. 여러분, 코로 숨쉬는 게 좀 힘드신가요? 아니면 코 모양이 마음에 들지 않으시나요? 혹시 두 가지 이 고민을 동시에 안고 계신다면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에 주목해 주세요. 바로 기능코 수술에 관한 것인데요. 이 수술 하나로 숨쉬기도 편해지고 코 모양도 예뻐질 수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자, 지금부터 기능코에 대해서 함께 알아보시죠. 먼저 기능코가 정확히 무엇인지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기능코 수술은 단순히 미용 목적이 아닌 실질적인 코의 기능 개선을 위한 수술입니다. 주로 비염이나 코 구조에 문제가 있는 분들을 위한 수술이죠. 구체적으로 어떤 증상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로 비중격 만곡증이 있습니다. 이는 코 안의 비중격이 한쪽으로 휘어져 있는 상태를 말해요. 두 번째는 비후성 비염입니다. 이 경우 코 안쪽 점막이 부어올라 공기의 통로를 막게 되죠. 세 번째로 비밸브 협착증이 있는데 이는 공기의 통로가 구축이 와서 좁아지게 되어 숨쉬기 어려운 상태를 말합니다.
원장님, 그럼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무조건 기능코 수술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증상의 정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아주 경미한 경우에는 약물 치료나 비수술적 방법으로도 개선될 수 있어요. 하지만 증상이 아주 심각하거나 장기간 지속된다면 수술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죠. 이제 기능코 수술의 가장 큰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바로 기능 개선과 미용적 효과를 동시에 얻을 수 있다는 거예요. 코막힘은 해결하고 더불어 예쁜 코까지 얻을 수 있다니 정말 일석이조 아닌가요?
근데 원장님, 기능코 수술을 할 때 특별히 좀 주의해야 될 사항들이 있을까요?
네, 아주 중요한 부분이에요. 첫 번째로 정확한 진단이 필수입니다. CT 촬영을 통해 비중격의 휘어짐이나 다른 구조적 문제를 정확히 파악해야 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정확한 진단이 있어야 그에 맞는 적절한 수술 계획을 세울 수 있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로 알러지성 비염은 기능코 진단에 포함되지 않는다는 점을 꼭 알아두세요. 알러지성 비염은 구조적 문제가 아니라 면역 반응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기능코 수술의 대상이 되지 않아요. 이 부분을 오해하시는 분들이 종종 있어서 특별히 강조드립니다. 세 번째로 수술 후 관리도 매우 중요해요. 수술 직후에는 코 안에 패킹을 하게 되는데 이 시기에 감염 예방을 위해 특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또한 수술 후 일정 기간 동안은 코를 세게 풀거나 운동을 하는 등의 행동을 삼가해야 해요.
근데 원장님, 많은 분들이 좀 이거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보험 처리 어떻게 되는 거예요?
기능코 수술의 또 다른 장점은 바로 보험 진료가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비중격 만곡증, 비후성 비염, 비밸브 협착증 중 하나 이상 진단되면 보험 적용이 가능해요. 우리 진담 성형외과에서도 물론 보험 진료가 가능합니다. 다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순수하게 미용 목적의 성형은 보험 적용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확한 진단과 의사의 소견이 중요한 거죠. 보험 적용을 받으려면 반드시 기능적 문제가 있다는 것이 증명되어야 합니다.
그럼 원장님, 미용 수술과 기능코 수술의 차이점에 대해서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미용수술과 기능코 수술의 가장 큰 차이점은 그 목적에 있어요. 미용수술은 순수하게 코의 모양을 아름답게 만드는 것이 목적이죠. 반면 기능코 수술은 코의 기능 개선이 주된 목적이에요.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차이점은 수술 방식이에요. 미용수술은 주로 외부에서 접근하는 반면 기능코 수술은 대부분 코 안쪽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기능코 수술은 외부의 흉터가 거의 남지 않는다는 장점이 있죠.
원장님, 그럼 기능코 수술을 성공적으로 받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기능코 수술의 성공 비결은 크게 세 가지라고 볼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정확한 진단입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CT 촬영 등을 통해서 정확히 어떤 문제가 있는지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이를 바탕으로 가장 적합한 수술 방법을 선택할 수 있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충분한 상담입니다. 환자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어떤 기대를 가지고 있는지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희 병원에서는 충분한 상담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로는 1시간 이상 상담을 하기도 해요. 세 번째는 숙련된 의료진입니다. 기능코 수술은 코의 구조를 변경하는 아주 복잡한 수술이에요. 그래서 풍부한 경험과 높은 기술력을 가진 의사가 수술을 해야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환자분의 적극적인 협조도 중요해요. 수술 전 준비사항을 잘 지키고 수술 후에도 의사의 지시를 잘 따라주셔야 합니다. 특히 수술 후 관리는 결과에 큰 영향을 미치니까요.
마지막으로 기능코 수술을 고민하시는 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기능코 수술을 준비하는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우선 자신의 상태와 원하는 바를 정확히 파악하는 게 중요해요. 단순히 코 성형을 원하신다면 일반 미용 성형을, 순수하게 기능적인 개선만을 원하신다면 이비인후과 상담을 추천드립니다. 하지만 미용과 이 기능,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으시다면 기능코 수술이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꼭 기능코 수술 경험이 풍부한 병원을 선택하세요. 물론 우리 진담 성형외과에 문을 두드려 주시면 최선을 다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충분히 고민하고 준비한 후에 수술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코를 위해 저희가 항상 여기 있겠습니다. 오늘 기능코 수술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의 궁금증이 많이 해소되었나요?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시거나 개인적인 상담이 필요하시다면 언제든 진담성형외과로 연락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의 상황에 맞는 최선의 해결책을 찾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 앞으로도 여러분에게 유익한 의료 정보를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진담성형외과 김용현 대표원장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